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이 새 하루 우리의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예수님께서 마지막 성만찬을 하시면서 가룟 유다가 배반할 것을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자, 이 장면에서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교훈은 예수님은 그 제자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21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21절에 심령이 괴로워 말씀하셨다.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오늘 이 단어가 특별히 제 가슴에 들어왔습니다. 심령이 괴로워서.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끝까지, 특히 가룟 유다도 끝까지 사랑하셨는데 그 사랑하는 제자가 자신을 팔 것을 알고 자신을 십자가에 넘겨줄 것을 알고 괴로워서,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내가 저 제자를 사랑했는데 저 제자가 나를 배반할 걸 알고 그렇게 가슴 아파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심령이 괴로워. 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끝까지 그 가룟 유다가 팔 걸 알면서도 끝까지 사랑하시는 장면 두 군데만 지적해 보면은 예수님이 떡을 떼어 주시면서 가룟 유다에게는 너는 안 돼 이게 아니라 가룟 유다에게도 주시지요. 예수님의 그 살을 의미하는 그 떡을 떼 주십니다. 26절 보니까 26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유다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라고 하면서 가룟 유다에게도 예수님의 그 살을, 찢기신 살을 의미하는 떡을 떼어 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그 예수님이 마지막 만찬, 성만찬을 하셨던 그 자리가 학자들에 의하면은 우리가 그림에서 보고 있는 일자가 아니라 디귿자라고 합니다. 디귿자 형태인데 두 사람이 예수님 옆에 앉았겠죠. 오른편에 앉은 사람이 있을 것이고 왼편에 앉았을 것인데, 자, 오른편에 앉은 사람은 예수님의 왼편에 앉은 사람은 바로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요한이다라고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23절에 보니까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그랬죠. 여기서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 요한을 의미하죠. 요한이 예수님 품에 의지하여 누웠다. 그러니까 완전히 누운 것은 아니고 그때 당시의 식사 형태가 비스듬히 옆으로 누워서 식사하는 형태. 그러니까 우리가 최후의 만찬 그 그림에 보시 일자로 쫙 테이블에 앉아서 의자에 앉아서 먹는 형태가 아니라 바닥에 앉아서 테이블로 디귿자 형태인데 비스듬히 누워서, 그래서 요한이 예수님 품에 누웠고 한쪽 편에는 예수님이 떡을 떼어서 그 입에다 넣어줄 정도의 지근거리에 있었던 사람이 바로 가룟 유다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님 옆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제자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제자에게도 마지막 예수님이 십자가 전에 예수님의 찢기신 살을 의미하는 떡을 떼 주셔서 그 사랑하는 제자가 배반할 것을 아시고 심령이 괴로워하셨다라고 하는 말씀, 이러한 말씀들 정황을 보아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러한 주님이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달아 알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오늘 가룟 유다는 주님께서 네가 할 일을 속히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27절 후반절에 보니까 중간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27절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자, 예수님은 가룟 유다에게 네가 하고자 하는 일 속히 하라. 그러면은 가룟 유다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내가 지금 예수님을 팔아 넘길 것을 예수님이 아시는구나. 그러면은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했어야 됩니다. 주님 잘못했습니다. 아무도 모를 줄 알았는데 아, 주님은 다 알고 계시는구나 라고 주님 앞에 회개했어야 됐는데 가룟 유다는 어떻게 합니까? 네, 밖으로 나가버리지요. 30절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로라. 회개하지 않고 마지막 주님께서는 내가 그거 알고 있다라고 경고해 주셨는데 가룟 유다는 회개하지 않고 나가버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가룟 유다가 회개하지 않고 그 죄를 향해서 계속해서 달려가게끔 하는 그러한 그 주체가 또 다른 것이 있으면 가룟 유다 말고 죄를 향해서 계속 달려가게 하는 인격적 주체가 존재하는데 사탄이다라고 오늘 알려주고 있죠. 자, 27절 말씀 보니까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사탄이 들어간지라. 돈을 사랑하는, 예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는 그 탐심을 가졌을 때 그 탐심을 틈으로 해서 사탄이 들어간 것이고, 사탄이 가룟 유다로 하여금 회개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죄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가 그 죄 지을 것을 알고 말씀하셨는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는 회개하지 않고 죄를 향해서 나아가는데 바로 사탄이 가룟 유다를 그렇게 죄 짓도록 회개하지 못하도록 가로막고 있음을 볼 수 있게 되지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경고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죄의 유혹을 느낄 때 주님께서 그 죄를 짓지 않도록 말씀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혹은 주변 사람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경고하시는데 그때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데 그때 우리의 회개를 방해하지 못하는 그런 사탄이 우리를 방해하고 있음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사탄에게 속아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경고하실 때 주님 앞에 엎드려 회개할 수 있는 회개의 영성이 우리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늘 주님 앞에 주님을 사랑하고 성결한 또 깨끗한 주의 자녀로 그렇게 주님 앞에 늘 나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